발업이 됐을 때 저글링을 거기다 지금 신경 써야 됩니다.
스코어 3:3 결승을 향한 마지막 한판 짭제동이 강심장으로 승부수를 꺼내듭니다.
정말 막 짜증 날 수 있거든요.
저글링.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저글링.
아, 이거 막 심적으로 많이 막 짜증 날 거거든요. 아, 보고 싶을 거거든요.
저글링입니다.
자, 이게 들어온다는 걸
승부수입니다.
자, one cannon밖에 없어요.
확인하고 있어요. 비상, 비상, 비상.
예, 승부수예요.
네, 들어가네.
아, 구멍!
박사가
자,
구멍
들어오나요?
공과.
났어요.
길을 열고 있어요. 결승으로 가는 게 문이 열립니다.
자, 위쪽 캐논 깼습니다. 캐논 깼어요. 두 zealot.
자, 이후에 자, 버텨낼 수 있나요?
예, 더 probe만 찍어 잡아야 돼요.
네, 뒤에서 probe 하나하나 지금 잡아내고 있는데요.
들어가고 probe만 찍어 잡아줘야 돼요.
여기 zealot, zealot.
자, 근데 이게 들어가도 문제, 이거 저거는 너무 많은데요.
네, 그렇죠.
예, 저글링이 많이 살았어요.
지금 여기 바로 앞에 저글링이에요.
네, zealot이
아,
자, 하나 zealot
죽으면은
cannon.
찍었어요. 자, 위로 들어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꺼주고 있어요.
probe를 못 지킵니다.
네, 거기다가 지금 여기도 캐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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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서 저글링이 여기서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probe를 못 지킵니다. 저글링으로 끝내네요. 캐논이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캐논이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그 하나가 없어서 저글링이 끝납니다.
찍어 누르고 있어요. 네, 여기서 이제 마지막 캐논이 없어요. 갑니다, 가요.
저글링이.
야, 이 저녁 이후에 갑니다.
야, 마지막에 꺼낸 저글링 제재.
저글링 마지막에 제재.